어제 와서 댕댕이가 고기 해주고 설거지 해놓고 쓰레기 다 버리고 어제 체해가지고 다 토했거든요. 토하는데 옆에서 다 등쳐주고 애들 봐주고 그러고 갔어요. 와서 일만 하고 갔어요. 아, 근데 아침에 일어나는데 설거지 해놓은 거 보니까 좀 울컥하네요. 너무 고맙고 미안하고 막 그러네요. 참 좋은 사람을 만난 것 같아서 너무 고맙습니다. 저도 잘해서 얼른 빨리 일어날게요. 아픈 거 아니까. 일을 너무 많이 하고 갔네. 싹 다 정리해주고 청소만 하고 갔어. 미안해서 어떡하지? 아, 미안하고 고맙습니다. 댕댕이 너무 사랑해요.